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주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앞에 놓여진 모든 일들을 주님 앞에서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545장 찬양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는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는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요, 신약성경 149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입니다. 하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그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어저께 살펴본 말씀에서는요, 사마리아 땅에 놀라운 구원이 있었습니다. 아무도 구원의 대상이라 여기지 않던 존재들이 구원받는 역사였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구원은 은혜가 아니면 이루어질 수 없음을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마리아인들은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두셨습니다. 그러나 도리어 갈릴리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것이 아니라 표적과 기사로서 믿었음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갈릴리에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대부분 예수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일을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의 표적과 기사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후에 나오는 왕의 신하 역시도요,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일으키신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는 역사를 보고 예수님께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이 나올 수 있는 그 근거는 그 표적과 기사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들의 병을 치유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이 말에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바로 그 유대인들에 대한 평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으신다는 것을 무엇을 통해서 아셨습니까? 눈에 보이는 변화 때문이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십니까? 우리는 때때로 간증할 때 대부분 자신이 믿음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 거의 거대한 어떤 문제를 만나고 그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를 떠올리고 말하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 가운데 계시지 않고 오직 세밀한 음성으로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믿는 것이지 일어난 현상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눈에 무언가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을 시험하듯 기도합니다. 그것이 죄가 되는 줄을 모르고 시험합니다. 그렇게 해도 믿는 게 어디냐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연약한 자를 위하여 그렇게 일하시기도 하시기 때문에 그것 또한 좋은 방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만 가지고도 믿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신하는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라고 먼저 말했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내가 아는 방식대로 예수님 행동하셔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신하에게 하신 말씀은요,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는 말씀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 사람이요, 예수님과 함께 가서 기적과 이사를 보는 것에서 믿음이 생긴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간 것에서 이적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요, 이 신하에게서는요, 예수님을 믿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고 지금 이 문제에 관해서는 믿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갔을 때 그 결론은 이 아이가 나았다는 소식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수준은요, 이렇게 바뀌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꾸지람처럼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너희가 믿지 않는구나 라고 하는 말을 넘어서 이제 말씀하시면 아, 이루어지겠구나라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가면요, 우리가 보지 않아도 그 말씀 때문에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진다 믿는 그 신앙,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입니다. 만약에 이 중심이 없다면 무엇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꾸지람을 주셨을까요? 그것은요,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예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믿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쓴 이유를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주인으로 모시지 못하는 이들을 위해 썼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이 이 전파되던 시절에 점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단이 생겨나고, 또 이단이 생겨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요, 이 교회의 핍박이 시작되는 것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 핍박이 된다고 하는 것은 너희들이 믿는 믿음을 수정하지 않으면 너희들 죽게 될 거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포기하긴 그렇고, 그러나 좀 살아야겠고, 이런 사람들이 믿음을 수정하거든요. 그래서 그 핍박 때문에 복음을 버리는 이들을 주의하라는 것 안에서 요한복음, 요한 1, 2, 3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이 쓰여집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우리가 배교하지 않기 위해서 중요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믿고 행하는 것. 무엇이 되어서 무슨 환경이 변화돼서가 아니라 그 환경이 고난의 상황에 있을지라도 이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 있어 반드시 이루어지는 말씀으로 여기고 따라가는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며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것이 복되다.
우리의 삶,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유대 갈릴리 사람들처럼 표적과 기사를 구하는 삶인지, 그래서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않는다라는 꾸지람을 받는 삶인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만약 내 신앙이 지금 우리의 기도 제목이 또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 이것만 들어주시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정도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가 이 신앙에 걸려 있음을 알고 다음 단계로 가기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이 기도를 멈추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기도의 방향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도가 그러한 기도가 될까요? 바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심을 믿고 내가 지금 해야 될 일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십니다. 한 번으로 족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의 해결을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제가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무엇을 알아야 하고 무엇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알려주시면 순종할 터이니 주님 알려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하기 시작하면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야 될지 알려주십니다. 그 문제 해결은요, 이 말씀에 순종할 때 일어나지 그저 이거 해결해달라고 매달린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다음 단계로 가게 하시기 위해서 문제를 주셨기 때문에 그 문제 해결을 해달라고 매달리는 것만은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십시오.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면은요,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뭘 해야 되죠? 가면 됩니다. 믿고 가면 아이가 낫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 많은 문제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지금 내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게 되는 기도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응답을 받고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갈 때 내가 기도한 그 시점에 해결되는 역사를 경험하고 이 경험한 것을 나눌 때에 우리 가족이, 나와 가까운 사람들이 전도되는 역사 있길 소망합니다. 그 낫기 시작한 때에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아멘. 이 말씀의 역사가 언제나 함께 하시는 기도, 언제나 함께 하시는 간증 있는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언제나 주 앞에 나와 어떠한 기도를 해야 하고 어떠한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주님 잘 몰라 온전히 기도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앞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묻고 그 문제의 해결을 그냥 마냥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찾는 기도를 하게 하시고 주께서 주신 말씀을 믿고 따라갈 때에 주님 그 문제가 해결되어 아, 순종하는 것이 곧 말씀을 이루는 삶이구나 알게 하시며 내 이웃과 내 가정에 전도할 수 있는 모든 하나님의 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러나 이 문제들이 쉬 해결되지 않아 괴롭고 고통스러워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 어려운 상황들을 주님 살펴봐 주시고 그 마음의 연약함 또한 돌보아 주셔서 그가 기도할 때에 가야 할 방향을 정확하게 알려주셔서 반드시 그 문제가 해결되는 그 길이 무엇인지 알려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고 예수님의 살아계심과 지금도 역사하심이 온 지역에 전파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역사가 시작되는 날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 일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을 이끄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